건담은 배신하지 않는 거야. 마토리! 야, 여기. 어, 못 먹었다? 먹었다? 오케이, 뿅망치 먹고. 야, 와일드 이것도 먹었다. 나이스, 나이스! <laughs> 밑밥 깔지 마, 빨리 들어와, 내 걸로 오늘. 야, 이거 총 못 먹어? 어? 총? 어? 아, 까비, 까비, 까비. 왜 자꾸 틀으라 그래? 뭐, IP 뭐, 좀비 프로그램 심어놨어? 틀어줄 테니까 내 걸로 빨리 들어와. 내 걸로 들어올 거야, 약속해. 맥매 나오면 거좀 max지, 오빠. 맥매에서 뻥매 안 나오면. 너도 맥스에 가면 나와줄 거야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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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해하려고 하지 마, 오빠. 오케이. 아, 곱 좋은데 여기 맥스메가 안 나올 건데, 오빠? 곱 이렇게 나오는데? 곱 이렇게 나오면 맥스메가 안 나오지. 2천만 넘어보자, 2천만. 할 수 있어. 오! 나이스! 야, 진짜 좋다. 진짜 좋다. 라스트, 라스트. 맥스메가 한 번만. 먼저. 뿅망치 받고. 아, 감사합니다.